안녕하세요. 53살 김태나입니다. 밥 먹어요. 언니네서.
아빠, 아빠.
이거
아빠.
감자.
빨리 드세요. 식사.
감자국이요. 감자에다가 언니가 계란을 넣었어요.
어이 챙기고.
보이시죠?
지읒 디뎠다 할 때 여의야.
맛있어요. 엄마 맛있는 거 체크해주세요.
아, 그렇기래.
네, 맛있는 거 체크해주세요. 한 번에 앉아가지고.
뒷공 앉아.
샐러드.
눈물 고인 자리를 디뎠다. 다 맞았어. 들러붙어. 쏟아져 나왔어. 거울을 꿰뚫는 힘인 곁을 지날 때. 쓸데없는 거 챙겨. 어이야. 찌꺼기 밖에. 이거 밖에 할 때 쌍기역이야. 싹을 티. 티 운 아니니?
아니요, 티 운이에요.
티 운이니? 밥 먹어. 그만하면 돼. 운 같은 거. 아, 여기도 있구나.
아, 그런 거.
티 운.
맞았으니까 동그라미 해주세요.
응?
맞았으니까 동그라미. 총 100점.
한 번에 100점 맞아.
잘 먹겠습니다.
대현이 오늘 받아쓰기 시험 본대.
샐러드 먹어도 돼. 깍두 갖다 줄까? 이거 알타리.
아니요, 장갑 김치, 장갑.
장갑 줘?
맛있어요. 언니가 요리를 잘해가지고.
네.
대현아?
장갑을 하지 말고 이거
응?
장갑을 하지 말고.
네? 엄마 이거 익었어요?
아직 덜 익었어. 더 익어야 돼. 닭가슴살 식었어. 대현이 샐러드 해줄게. 간이나 맞아?
사양할게요.
대현이 샐러드 먹어.
사양할게요.
먹어.
사형할게요.
양배추.
아, 계란국에다가, 아, 감자에다가 계란을 이렇게 넣으면 언니가 이렇게 했는데 맛있는데요?
사형할게요.
국물은 뭘로 양념한 거야?
다시마 국물.
다시마.
엄마 귀하잖아요.
다시마 국물.
다시마 넣고 끓이면 돼.
그러니까 귀하잖아요.
소금으로 간했었니?
응.
그리고 진간, 응?
국간장.
국간장. 아, 맛있는데. 쬐끔. 다시마 국물.
아침에 이렇게 해서 그냥 가볍게 드셔도 되겠어요. 감자 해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먹고 하면 든든할 것 같아. 그냥 감자만 먹기 그렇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에 후루룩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뜨겁게 맛있다.
음.
서초동 그분이, 그 오빠가 언제 전화 왔어, 오빠?
입에 없는 대로 먹어.
응?
전화.
어디였나?
어제. 상품권 보낸대. 이벤트. 거기에 활용하려고. 또 어떤 분 과자 올 거야, 오빠.
무슨 상품권?
그 후원, 과자, 그 이벤트 후원. 이번 달 말이면은 3만 이벤트 할 것 같아.
음.
이모 3만, 이모 3만 기념으로 저랑 한번 먹방하는 거 어때요?
3만. 살쪄서 안 돼요.
먹방?
응.
음.
저 먹방 하고 싶어요. 진짜예요.
배우는
3년 기념으로 대훈이는 산에 보내줄게.
응? 어? 뭐?
산에 보내준다고.
네, 왜요?
그 뭐야?
너 좋아하는 산에 보내준다고.
산.
이모랑.
등산.
응. 대훈이 겁나 좋아하잖아.
엄마 잠시 포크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발. 음. 저녁에 또 걸으니까 떨어지잖아, 키로수가. 야채 먹어야 돼. 그래.
어디 걸어?
네가 아파트에서 쭉 가면
응.
논 있거든요.
논 쪽
거기 걸어요.
어.
저희 반의 비밀 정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큰언니가 찾아냈어.
음.
거기서 작은 언니, 큰언니, 형부, 얘 넷이.
어. <gasps> 한 시간?
1시간 반? 그렇지? 1시간 반은 걸리지? 6시 반에 언니가 데리고 나가니까.
응, 엄마 제가 그럼 춤을 그렇게 이렇게 먹는 척하면 엄마가 이렇게 주는 거예요.
와.
음, 음.
좋겠다.
내가 끝나고 농협 마당 있잖아, 주차장.
응.
가서 나도 조금 내가 7시 반쯤 나가서 그 길 아니까 마중가.
아, 그 뒤로 논이 있대.
나도 한 30분 걷고 올 수 있어.
큰언니랑 형부도 맨날 운동하거든. 매일.
음.
큰언니 여기 올 때도 걸어와. 월화수 미용실 쉬잖아.
음.
또 걸어와.
아.
고모, 고모 6월 6일 날에 10시 안에 무조건 일어나세요.
응?
음.
누가 들어?
현충일날
아, 현충일날. 음.
오늘 경훈이 100점 맞으면, 어?
사이렌 울리잖아.
6월 7일 날 학교 안 가게 해줄게. 선생님한테 전화해.
어차피 6월 7일 날에 학교 안 가잖아요.
에이, 다 안 가자.
아, 그래?
<laughs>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뭘 안 가?
저희 학교 공식판에 다 나오는데.
6월 7일 날이 뭔 날인데?
아무 날도 아닌데 안 갈 수도 있대.
샌드위치.
학교 개념인이잖아요. 저희 학교 생일.
6월 7일이?
아니야.
아, 4월 27일이구나.
저기, 재량협일이야.
오빠, 한장이 역사가 되게 오래됐지?
이거 연아.
거의 100년 됐을걸? 한장, 신벽초등학교가 얼마 차이 안 나.
밥만 먹으면 어떡해. 연아, 이거 너무 자극적인 거야.
신평이랑?
신평은 100년 넘었잖아.
음.
저 옛날에 작년인가 언젠가 100주년 행사하는 것 같더만.
야, 못 먹어.
아,
신평이 100주년이었지.
음.
신평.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 야,
음. 100주년.
뜨거워.
짠 고기만 먹으면 어떡해.
뜨거워요.
신평초등학교가 옛날 일제 일본어 학교였어.
바나나 먹어. 응.
어?
토마토 먹어.
신평초등학교가 옛날에 일제 때 일본어 학교였다고.
아,
엄마, 제가 예전에 궁금해서 학교 운동장 땅을 한번 파봤거든요. 완전 뼈가 있었어요.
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음.